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정말 잘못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많지만 하나만 딱 꼽겠습니다. 그게 애국자 지만원 박사를 깜빵에 넣고 저렇게 방치해 두고 있는 점입니다. 지금 지만원 박사는 수감생활 일 년 반입니다. 그분이 팔십 대 나이인데도 그 지경입니다. 이유는 뭐냐? 광주 사태 때 오일팔 당시 참여했던 일부 시민군을 북한 특수군이 개입했다라고 주장을 했다는 이유가 명예훼손이다. 바로 그것 때문에 저렇게 감방에 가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의견을 피력한 걸 둘러싸가지고 이렇게 감방에 가는 게 이게 대한민국이 심각하게 좌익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며칠 있으면 팔 일오 광복절 아닙니까? 과연 지만원 박사가 이번 특사에서 나올 수 있는 거냐라는 게 많은 자유우파의 관심입니다. 그 사람이 나와야지 정상이 아니냐 하는 문제제기를 하면서 용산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용산은 뭐 하는 거냐? 윤석열 정부는 과연 자유우파 정부가 맞냐? 라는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실은 일 년 전, 꼭 일 년 전, 지난해 팔 일오 광복절 때도 특별사면이 한 차례 무산이 됐습니다. 그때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습니다. 했더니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지만원 박사 안 나왔습니다. 정부는 문재인 정권 시절에 청와대 특별감찰반의 감찰 무마 의혹을 폭로했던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을 특사로 빼줬습니다. 그러면서 지만원은 제껴놨습니다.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일 년 만에 그런 일이 또 반복된다면 누가 지만원에 대한 특사를 저렇게 틀어쥐고 장난을 치고 있는가를 물어봐야 할 때가 됐습니다. 일 년 전에도 벌써 적지 않은 자유우파 진영에서 지만원 박사에 대한 특사를 청원을 했습니다. 따라서 기대도 했습니다. 법무부가 검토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끝내 불발탄이 되고 말았습니다. 실은 지난해 성탄절에도 그런 일이 반복이 됐었습니다. 당시 장낙성이라는 분이 이사장으로 있는 국군명예회복운동본부에서 지만원 박사를 크리스마스 성탄 특사로 내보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곡한 내용의 탄원서를 법무부에 제출을 했었습니다. 이분들은 그때 얘기를 했습니다. 지만원 박사야말로 인재다, 인재. 자유파의 대표적인 빅마우스다. 그런 그 사람을 감옥에 가둔 거는 잘못이다. 대한민국의 사법정의가 어디로 있느냐고 많은 사람들이 답답해하고 있다. 그리고 불공정한 판결로 왜 나이 붙는 분들이 저렇게 고생을 해야 되느냐. 그리고 결정적으로 헌법에 명시한 표현과 양심의 자유를 박탈하는 결과가 되고 있지 않냐라고 지적을 했더랬습니다. 물론 이런 얘기들이 조중동을 포함한 메이저 신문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쟤네들 이런 거 눈 뜨고 본 척도 안 합니다. 더구나 당시 청원서에는 지만원 박사가 고엽제 후유증까지 앓고 있는 분이다. 그래서 수감 생활을 지속하는 거는 이게 국가폭력일 수도 있다. 참조해 주십시오라고 정중하게 요청을 했는데 아무도 들은 척을 안 했습니다. 물론 특사, 특별사면이라고 하는 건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헌법적 권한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 건을 쥐고서 놓지 않는 거냐라고 우리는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그분은 열려 있는데 그, 그 아래 법무부 선에서 누가 틀어주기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들리는 말로는 지만원 박사가 감옥에 들어가기 전에 윤석열 정권을 몇 차례 때렸다고 합니다. 그게 화근이 돼서 용산에 미운 털이 박혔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용산이 얼마나 속이 좁고 시야가 짧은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의 다름 아니다라고 저는 봅니다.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특사하고 별개죠. 지만원 박사를 용산에서 특사로 풀어준다면 여론을 좋은 흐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윤석열 정부가 자유파가 맞구나 하는 공감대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하는 거는 윤석열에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지만원 박사의 남은 수용기간은 내년 일월까지니까 벌써 형기의 사분의 삼을 채웠습니다. 특사를 하기에 딱 좋은 시기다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벌써 지난해 팔월 달에 지만원 박사가 밖에 있는 분에게 감옥에서 쓴 편지에 따르면 체중이 꽤 빠졌다. 손가락 마디에도 관절염이 생겼다 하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을 호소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인권 차원에서 조속히 그를 특사로 내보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런 와중에 지만원 박사는 책까지 펴냈습니다. 옥중 다큐 소설 전두환 뭐 이런 책까지 펴냈습니다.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분은 자나깨나 팔십 년대 대표적인 사건인 오일팔을 머릿속에 놓고 있고 팔십 년대 우리의 영웅 전두환 대통령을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얼마 전에 전광훈 목사도 전두환 대통령이 얼마나 굉장한 분인가를 아주 강조를 했지만 그게 상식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을 미워하는 건 주사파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가끔 하는 소리지만 전두환 대통령은 누가 말해도 대한민국을 만들어준 빅쓰리 대통령 중에 한 명입니다. 나라를 세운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 있고 이 나라를 부자 나라로 만들어준 부국 대통령 박정희가 위대합니다. 이 둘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주사파 운동권과 김대중 세력이 나라를 훔쳐가려고 했던 그런 국면에서 이 나라를 정상화했던, 그래서 구국 대통령이라고 불려야 될 전두환이 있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이 세 사람을 빼고 대한민국 현대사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아주 쉽게 얘기할까요? 전두환 정부는 이승만, 박정희 정부에서 시작된 건국과 산업화를 사실상 마무리를 합니다. 산업화를 마무리 졌습니다. 중화학공업이 다 마무리된 게 그때입니다. 우리가 이걸 부정하는 순간 주사파의 역습을 우리에게 허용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현대사는 와르르 하고 부서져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운동권 전략에 말려서 대한민국 현대사가 엉망진창이 됩니다. 주사파 얘네들은 뭘 알기 때문에 지금도 전두환과 팔십 년대를 그렇게 악마로 만들고 그 악마 전두환을 위해서는 북한과도 손잡을 수 있다고 선언했던 아주 못된 애들입니다. 정신 착란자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주사파, 운동권, 좌익 세력은 광주 오일팔을 자신의 정치적, 도덕적 기반으로 삼고 있지만 알고 보면 거대한 헛개비입니다. 반복하자면 지만원 박사가 애정을 가지고 있는 팔십 년대를 우리가 되찾아야지 자유우파가 든든하게 자리매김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윤석열 대통령도 대선 후보 시절에 전두환 대통령이 오일팔 빼면 정치는 잘했다라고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용기 있는 발언이었습니다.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더 똑똑해서 오일팔로 끝내 나라를 구했으니 정말로 잘하셨습니다. 구국 대통령이 맞습니다. 라고 얘기했으면 이백 점을 맞을 수 있었지만 그건 한국적 상황에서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것만 해도 좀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머릿속에 지금도 그 생각이 있다면 지만원 박사를 특사로 풀어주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헌법상의 권한을 자연스럽게 행사해라. 그래야지 진짜 대통령이 된다. 용산 정신 차려라 라고 하는 지적을 하겠습니다. 좌빨이 무서워서, 좌빨이 뭐라고 할까봐 두려워서 특사를 단행하지 못한다. 옛날에 자기 골프공으로 때렸다고 화나서 아직도 화가 풀리지 않아서 특사를 안 하겠다? 이러면 우리 자유파가 정말 실망할 수밖에 없다. 지적을 용산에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